구름산, 광명시 구름산 한번 올라갑니다. 구름산 아카시아 꽃 향기 대단합니다. 아카시아 숲속으로, 꽃길 속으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. 하늘에는 아카시아 꽃이 활짝, 향기는 대단합니다. 지금 하늘엔 아카시아 꽃이 활짝 피고 숲속길로 숲속길로 향기 맡으며 걸어봅니다. 와, 아, 구름산 둘래길 아카시아 꽃 향기와 함께 아주 좋습니다. 자, 구름산 아카시아 꽃 향기 숲속으로 참 좋습니다. 아, 저 아카시아 꽃이 온통 그냥 절정을 이뤘습니다. 아주. 시원해졌어. 아까 올라올 때는 죽겠더만. 아카시아 꽃 절정을 이뤘습니다. 아주. 와, 구름산 아카시아 꽃 절정입니다. 절정. 와, 끝이 안 보이네. 끝이 안 보여. 구름산 소나무 숲 걸어갑니다. 출발! 광명시 구름산 아카시아 꽃이 만발했습니다. 아주. 우와, 저 멀리 산에 아주 그냥 아카시아 꽃이 덮었습니다. 덮어. 아, 계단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구름산. 아, 구름산 숲속길 아주 걷기 좋습니다. 네, 숲속으로 숲속으로 아카시아 꽃 향기 맡으면서 쭉 가고 있습니다. 예, 사람도 많이 있네요. 구름산 칼바위.